어린이들 반가워. 교무님은 여러분의 얘기를 무엇이든지 들려주는 오케이 교무님이야. 반가워 여러분. 교무님은 서울의 원남교당이라는 곳에 살고 있어. 원남교당은 지금 새로운 집을 멋지게 짓고 있는데 그곳에서 어린이들을 위한 법당과 놀이터까지 멋지게 짓고 있으니까 나중에 꼭 한번 놀러와. 알겠지? 오늘은 교무님이 대종경 이야기를 들려주려고 해. 대종경 불지품 20장 이야기인데 이 이야기의 제목은 소나무 아래에 일원상을 그리다 라는 제목이야. 이 이야기는 대종사님이 제자들과 길을 걸으면서 나누었던 이야기인데 과연 대종사님은 제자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해주셨을까? 잘 한번 들어봐. 오케이 교무님이 들려줄게. 이야기로 만나는 대종경, 소나무 아래에 일원상을 그리다. 어느 무더운 날 대종사님과 조성강을 포함한 여러 제자들이 기차를 타기 위해 이리역으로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이 당시에는 차도 별로 없어서 웬만한 거리는 걸어 다니고 먼 거리는 기차를 타며 다니는 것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과연 무슨 얘기를 나눈지 한번 들어볼까요? 기차역으로 가던 길에 조성광의 눈길을 사로잡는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것은 이 더운 날씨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싱싱하고 푸른빛을 내는 소나무였습니다. 늠름하게 서 있는 소나무의 모습은 누구나 한번 보고 빠져들 만큼 매력 있는 나무였습니다. 조성강은 가던 길을 멈추고 기품 있는 소나무의 매력에 빠져서 자기도 모르게 중얼거리듯 말했습니다.
참으로 멋있는 소나무구나. 어찌 나무가 이렇게 기품 있고 푸르단 말이냐. 우리 회관으로 옮겨 심으면 참 좋겠다. 이런 멋진 나무가 회관에 있으면 회관도 더 빛이 날 것이야. 이런 길가에 있는 것보다 우리 회관으로 가는 것이 훨씬 좋고 말고.
주변 제자들도 송강의 말을 듣고 공감하듯 말을 이어갔습니다. 좌우를 살피지 않고 중얼거리듯 소리를 들은 대종사님은 송강을 향해 핀잔을 주셨습니다. 송강 자네, 자네는 어찌 그런 좁은 생각과 작은 자리를 뛰어넘지 못하는 소리를 하는가? 송강은 깜짝 놀라며 멋쩍은 듯 얼굴을 붉히며 머리를 긁적였습니다.
아, 대종사님, 죄송합니다. 소나무가 너무 좋아서 그만. 제가 잠시 생각이 모자랐습니다.
대종사님은 소나무를 가리키시며 말씀을 이어가셨습니다. 우리가 사는 곳이 이 소나무를 떠나지 않고 있고 소나무 또한 우리에게 떠나지 않고 있는데 굳이 소나무를 옮겨 놓을 필요가 무엇이오?
이 소나무와 우리가 사는 곳은 큰 울타리 속 한 집안에 있다는 것을 아직도 알지 못하였소. 그대의 생각은 아직도 차별과 간격을 초월하지 못한 듯하니 생각의 폭을 크게 넓히고 작은 집과 작은 살림을 뛰어넘어 우주의 큰 집을 발견하는 공부를 좀 해야겠소. 공부라는 얘기에 송강은 눈을 반짝이며 대종사님께 여쭤보았습니다.
대종사님, 제가 아직 지혜롭지 못하여 우주의 큰 집이 어디에 있는지 알지 못하겠습니다. 우주의 큰 집이 무엇이며 어떠한 곳입니까?
대종사님은 바닥에 나뭇가지로 일원상을 그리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지금 보아도 알지 못할 것이니 내 친히 그 모양을 그려 설명해 주겠소. 제자들은 그 자리에 둘러앉아 대종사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귀를 쫑긋 기울였습니다. 대종사님은 방금 그리신 일원상을 가리키시며 말씀을 이어나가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주의 큰 집이요. 이 가운데 영원한 묘한 이치와 무궁한 보물과 무궁한 조화가 하나도 빠짐없이 들어있으니 그대들은 이 일원상을 알아서 좁은 자리와 좁은 집을 떠나 우주의 큰 집을 보고 큰 살림을 하기 바라오. 대종사님과 제자들은 환희에 찬 모습으로 바닥에 그린 일원상을 지나 다시 이리역으로 향하였습니다. 여러분이 길을 가다가 예쁜 꽃이 있다면 그 꽃을 꺾어 가져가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은 당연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 우주가 큰 집이라면 그 꽃은 우리 집 안에 있는 것이니 꺾을 이유가 없겠지요. 대종사님은 이 우주의 집이 일원상으로 생겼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만나는 모든 사람과 동물과 식물이 바로 한 집에 살고 있는 우리 한 가족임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겨볼까요? 어린이 여러분, 이야기 잘 들었나요? 대종사님이 어떤 얘기를 해주셨나요? 대종사님이 바닥에 이 일원상을 그려 보이시며 어떤 이야기를 해주셨나요? 이 일원상을 그리시면서 큰 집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죠? 함께 있는 가족이나 친구들뿐만 아니라 저기 집 밖에 있는 나무, 그리고 풀뿐만 아니라 지구 반대편에 있는 친구들까지 우리 모두 한 가족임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오늘 대종사님께서 말씀해 주신 큰 집에 대해서 교당 교무님과 더 함께 얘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케이 교무님은 나중에 한 번 더 이야기를 들려주러 올게요. 어린이 여러분, 그때까지 잘 있어요. 안녕!